아, 그러니까 약간 평상시랑 다른 느낌?
아,
그래서 어떤지.
뭔가 그래도 좋아요. 그러니까 누나 이런 노래도 잘 어울리는 거를 알 수 있잖아.
그 부단히 그 부분이
그치, 가사가 너무 좋지.
너무 슬퍼요.
그래서 막 그런 사람들이 그러긴 했는데 뭐지? OST 같다라는 말을 많이 하는 거야.
아니 그 가사에 고마워가 진짜 많이 들리더라고요.
고마워?
고마워, 고마워.
아, 고마워.
아, 가신 줄 알았네.
여기 목동 SBS인가?
맞을걸요?
자, 주문 받습니다. 아, 계시는 분? 아, 쓰아? 아니면 뭐 아바라?
저 따뜻한 바닐라.
다들 안 드실 거예요.
뭘 말해도 돼.
먹을 줄 아는구나.
뭐 먹는다고?
먹어가지고.
뭐 먹는다고?
따뜻한. 아, 뭐였지?
말해도 돼. 그것도 괜찮아.
따뜻한 바닐라 라떼 한 잔, 두 잔에서 저도 마실 거예요.
디카페인 아메리카노 아이스로.
좋아요. 디카페인 아메리카노 아이스가 디카페인 카페 아메리카노 이거지?
예.
근데 아이스로 해서
예.
저 벤님 저 컬투쇼 보다가 컬투쇼 보다가 나온 거라 좀 이따 바로 들어가야 돼요.
네. 컬투 부른 줄 알았네. 네. 그럼 못 마셔요?
아, 전체를 다 봐야 돼가지고.
아, 생방.
잘
포기하면 안 돼요?
오랜만이에요.
네.
자, 다른 메뉴.
저는 바닐라 라떼.
바닐라 라떼로 주세요.
따뜻한 거, 시원한 거?
시원한 거요.
시원한 걸로
네.
언니 근데 라이브도 해요? 콘서트 때?
해야지. 했지 않아?
해야지. 그래서 내가 그거를 말을 하고 다녔었어. 아마도 그지? 그 공연에서, 행사에서.
아.
네.
행사에서. 잠시만.
네.
벤님 저 일요일에 가요.
너무 반갑잖아. 우리 아기는 뭘 먹을 것인가?
아이스 핫초코. 아이스
아이스
아이스 핫초코는 뭐야?
왜 아기?
네?
왜 아기?
제 마음대로. <laughs> 잠깐만, 아이스 핫초코, 아이스 초코? 아이스 초코야, 핫초코야?
아이스 초코.
아이스 초코? 그러면 프라푸치노 그런 거 먹을래?
어, 맛있겠다.
그런 단 거 먹고 싶은 거 아니야? 자바칩 프라푸치노.
오, 맛있겠다.
그거 먹을래?
어, 네. 감사합니다.
언니 말차 좋아해, 말차?
아, 정말 안 좋아해.
진짜 안 좋아요.
말차 진짜 맛있는데.
라이브에서 먹는 걸로 얼마나 얘기를 하셨는지 진짜 무서웠어.
진짜 안 좋아. 아, 어떻게 시켜야 돼, 진짜 까먹네.
말차 맛있는데.
완전.
자, 뭐였지? 아이스 자바칩 프라푸치노?
언니, 언니 그래서 신포 닭강정 드셨어요?
응? 어.
진짜?
나 신포 닭강정도 이미 인천 가서 리아랑 그 사러 갔었고, 그리고 그날은 뼈찜이랑 해장국 먹었어.
어. 아니, 저희 저희 집에서 15분 거리.
근데 많이 못 먹었어. 어디? 아, 진짜?
네, 가까워요.
어? 정말 수가 없어가지고.
아.
잠깐만, 일로 나와야 될 것 같아. 일로. 초콜릿 크림치즈 프라푸치노 이거
맛있겠다. 좋아요.
너도? 원래 볼게. 오빠 뭐 마실래? 안 먹어요? 왜 안 먹지? 노 이해. 그럼 안 드실 거예요?
네, 안 먹어요.
아, 예, 알겠습니다. 나도 안 먹어요.
언니 왜요? 언니 밥 먹었어요?
나?
네.
그거 뭐지? 바닐라, 아, 아니야. 샌드위치 반조.
아, 왜요? 왜 잘 안 챙겨 먹어?
5명 맞아요? 둘레 5명?
저 2분 뒤에 가야 돼요.
셀카 한번 찍을까?
아, 예.
좋아요.
역시 역시.
아, 까다롭네.
1년 만에 봤는데 더 예뻐지셨네요.
내년에는 얼마나 더 예뻐질지 상상이나 가요? 상상이나 가요? 1년 뒤에 올 거예요, 그래서? 야, 너네 나 잘 예쁜 거 올려줘.
지금 너무 예쁜데요?
언니는 다 예뻐요.
그냥 어떻게 해도 이뻐요.
머리에도.
아, 너네 눈이어서 예쁜 거.
아니에요. 진짜로.
너무 크게 웃는 거 아니야?
너무 귀여워서.
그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다 5만, 아니, 다 5,500원씩 여기 내고 가면 돼요.
네.
5,500원, 2,000원 정도만 받을게.
빼빼.
첫 빼빼로. 올해.
와.
리아도 좋아해요, 빼빼로.
안 주지. <laughs> 아 근데 <laughs> 초코송이를 살짝 먹기 시작해가지고 애기 아빠가 먹인 것 같더라고.
아, 아,
근데 조금 분노를 하긴 했는데.
많이 분노할 것 같은데.
근데 나는 리아 그 먹어도 상관없는 게 리아는 절제력이 뛰어나. 사탕도 먹다가 조금만 먹어야 돼 하고 알아서 주기 때문에.
오.
그래서 나는
무서워서 그런 거 아니에요?
아, 평소에 많이 혼나서?
근데 내가 제일 무서운 사람이긴 하거든. 근데 걔는 이해가 조금 빨라. 그래서 이제 지금 이걸 많이 먹으면 이제 병원 가야 된다는 것도 알고 이가 썩어서 병원 가야 된다는 것도 알고.
어, 어, 그런 적도 있고.
어디 갔어? 어디 갔어? 하나, 내려, 내려, 내려. 하나, 둘.
어떻게 여기서 만나는
그것도 알고. 그리고 그게 있어. 뭐지?
아, 너무 예쁘다.
그게 뭐가 있지? 뭐 말하려는데 순간 시간에 까먹었는데. 그리고 아, 절제력이 있고.
절제력이 있다.
아, 나는 맨날 그래. 지금 조금만 먹고 엄마가 내일도 사줄 수도 있고 내일 모레도 사줄 수 있다. 지금 이걸 다 먹으면은 그런 기회가 없을 것이다.
어, 그거를 알아.
알아? 그래서 먹을 때도 내가 말하는 게 이렇게 먹어. 많이 먹으면 안 돼.
아, 귀여워.
병원 가야 돼.
너무 귀엽다. 너무 귀엽다.
주사 맞아야 돼.
아, 귀여워.
오.
같이 먹을게요, 리아랑.
네.
하나는 줄 수 있어. 안녕하세요.
언니 전매추.
전매추?
점심메뉴.
설렁탕?
너무 이쁘다.
설렁탕.
여기 있나?
추우니까.
근처에 있지 않? 누나 근데 또 뭐 있어요?
아니면 뭐 여기 여의도 아니지? 여의도 몇 가지 물어보는 거지?
그거.
어? 하나만 물어봤어.
나부터 물어봐도 돼?
어.
시즌제.
신승제를 하냐고?
시즌
그 막 그 유스케 같은 거 있잖아요. KBS에서 하는 거.
저 시즌제.
뭐야 그게?
그 누나 그 컴백할 때 나가던 거.
아, 아니 아니.
아,
저 시즌제, 아.
또
또 뭐 있어요?
질문이 있었어?
스케줄? 이번
아니 콘서트랑 이제 골때녀 다시 시작하고.
어?
어, 아.
볼 때는?
라디오 나와.
어?
어디?
어디 나오나? 이번 주는 안 보이는 것 같은데.
어디, 오, 거기.
괜찮아, 뭐 친구였으면 디란 있고 디란.
아, 뒤랑.
아, 그거 울산에서 하는 거죠.
라디오 시대. 어, 라디오 시대.
아.
한번 갈까?
그거 평일이야, 근데.
평일은 못 가는데.
멀다.
바로 가는 거지. 라디오 시대 다음 주 화요일에.
라디오 시대.
라디오 시대.
라디오 시대? 그거는 뭐?
무슨 라디오 시대?
라디오 시대는
<laughs> 라디오 시대 무슨 라디오 시대?
그리고 일단은 골때녀 이제
골 때는.
아, 방청 가고 싶다.
축구도 열심히. 뭐 해드릴까요, 사인?
네.
네. 어, 뭐, 원더파.
먼저 받으세요.
네.
거기 앉을 수 있어?
밑에 의자 있지 않아요?
우리 앉을까?